계속 아빠만 쫓아다녀 너네는? 아이 귀여워. 왜? <laughs> 엄마도 이런 바다를 처음 와봤어. 순심이 또 바다 엄청 좋아하네. 안 뜨거, 안 뜨거. 나 맨발로 있어 지금. 더워.
Nope.
<laughs> 셋이 몰려다녀. <laughs> 깡패야 뭐야. 귀여워. 카레 바다 엄청 좋아하는데 맞지?
모래사장이 아니라서.
다행이다. 근데 이렇게 약간 가는 돌이니까 애들 발에 그 모래가 안 그거 되겠다. 순심이 냄새에 미쳤다 지금. 중독자다 중독자. 냄새 중독견. 아, 여기 바다 맞나요? 여기 사람이 안 온 데서 깨끗하네.
너 먹지는 마라.
순심이 잘 봐. 순심아 네가 제일 신났어. 여보 얘 미역 먹는 거 아닌가 봐봐. 뭐 먹는 거 같아요.
야야야 야.
야, 너 뭐 먹어? 이래 이 언니야. <laughs> 애들 발자국 소리 너무 귀여워. 순심이 엄마한테 와. 순심이 그만 돌아다녔으면 좋겠어. 응? 순심아. 순심이는 그만 돌아. 이리 와. 순심 엄마 안아. 접으세요. 더워요. 이리 와요. 아이고 진짜. 말 너무 안 들으시는 거 아닙니까? 그만 걸어요. 더워요. 계속 아빠만 쫓아다녀 너네는? 아이 귀여워. 순심 빨리 와. 숨소리 봐. 너무 거칠다. 얼른 와. 엄마 올라와. 이리 와. 재밌는 거. 얘는 진짜 바다 다 너무 좋아해.